쓰리지?
세 개 일단 하자.
어.
그래. 나 지금 별로
이거 엄청 좋던데?
야, 잘 나온다, 너.
이거 엄청 좋아.
잘 나와, 얼굴.
아, 그래?
카메라빨 잘 봤네?
아, 그래?
야, 호성이 너 살좀 빠졌다. 먹고 싶은 걸 먹어.
내가 너네 위해서 이거 하나씩 갖고 왔어.
너 왜?
아, 나 지금 속 별로 안 좋아.
호성이 뭔데? 왜?
뭐야?
이거 전주. 야, 하나씩 먹어봐.
뭔데?
아니, 시키면서 에피타이저, 에피타이저.
아, 일본.
청포도, 레몬, 복숭아 골라야 돼.
이렇게 시켜야 돼? 그냥 고기만 일단 하고.
나 레몬.
레몬?
술,
너 속 많이 안 좋아?
나 일단은 밥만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래? 호성이는?
너 먹고 싶은 걸로?
일단 먹자.
주희야, 이걸로 너의 속을 풀어줄 거야. 레몬, 청포도, 복숭아.
뭔데?
주위 몸이 또 왜 안 좋아?
레몬?
야, 왜 몸이 안 좋아?
레몬? 레몬 이제 없어요. 복숭아랑 청포도 골라봐.
뭐야?
보민아.
일단 소맥.
그래?
청포도?
빨리 골라봐, 보민아.
저희 참이슬이랑
같이 먹어야 돼. 레몬이랑 청포도랑.
청포도다.
아, 너 청포, 아,
나 레몬.
그거 후식 아니야? 지금 먹어야 돼?
사탕이라고?
어, 지금 먹어야 돼.
2인 3개를 먹었네?
다 먹어.
돌 아니야?
음, 맛있어.
씹어.
음!
<laughs> 어, 뭐야.
이게 뭐야?
뭐야? 맛있다고?
야, 이거 술이야, 술.
특이한데?
술이야.
깨물고 맞지?
어, 깨물어서 먹는 거야.
응.
좀 희한한데, 진짜로?
깜짝 놀랐어.
이거 좀 강한데, 이거?
신기하다.
레몬?
어, 좀 세.
너 왜 안 먹어?
한 불러드릴게요.
그 나는 이미 먹었지, 하나.
너 안 취하냐, 이거? <laughs> 아, 진짜 좀 취할 뻔했어. 진짜 취할 뻔했어.
어, 이거, 어, 근데 이거 훅 와.
우와.
아니, 안 다치.
어.
야, 좀 많이. 주희야, 맥주만 먹을래?
아, 호성, 왜 그렇게 약한 척해.
아, 진짜 좀 확 올라. 나 근데 집이 확 나왔어.
맞아, 그건 그래.
응.
Thank you, thank you.
근데 청포도가 맛있어.
유나야, 너는 사이다 시킬래?
아니, 나 좀 이따 알아서 할게. 미국에서 뭐 하고 왔냐고.
누구랑 갔어?
나 혼자 갔어.
쟤 아예 표정이 아닌 것 같아.
어, 뭔가 이상해.
좀 이상해, 표정이. 혼자 갔어, 뭐 이상하잖아.
야, 혼자 가서 둘이 왔어?
혼자 가,
<laughs> 혼자 가서 둘이
어?
아니, 혼자 가서 혼자 왔지.
왔어?
혼자 가서 혼자 오지.
아니, 근데 눈빛이 이상하다니까, 지금?
그럼 너 혼자 갔는데 누가
뭐 에피소드 없었어?
이 동행 구하면서 막 놀았거든.
음.
얘 장난 아니냐.
혼자 가니까 뭔가 야 동행 야 혼자 여행객들
얘 장난 아니다. 동행을 구해서 간대.
음.
그래. 쟤는 왜 저래?
아, 근데
아, 그래서 말해봐.
아, 나 그런, 나 그런 거 해보고 싶어, 나.
나 보수적이어서. 응. 나도 해보고 싶어.
아 그래 나 진짜 이러다가
근데 넌 이제 안 돼.
<laughs> 근데 이제 못하잖아,
말을
<laughs> 아니, 이제 결혼해서 안 돼.
본인.
그러니까
나 진짜,
아, 내가 다 챙겨왔는데.
야 그런 거 너무 예뻐.
근데 나 이렇게 받는 거 처음이야.
진짜.
나 한 명도 없어.
아, 그래?
어, 내 그거 한 명도 없어. 처음이야.
와.
나 결혼해.
미쳤나봐.
나 결혼해.
와. 야, 고민 담비 고마워.
나 결혼해.
축하한다.
대박이다.
야 결혼하냐?
나 2주 뒤에 결혼이야.
미쳤다, 미쳤다.
진짜 민민이네, 민민.
어.
민민.
맞아. 민민 커플.
헐, 진짜 얼마 안 남았어.
여기 빈손이 안 왔어.
뜰 수도 있겠다. 야, 이거 받았으니까 한번 해.
얘들아, 한잔 할까?
그래, 그래.
그거 뭐야?
이거? 이거 물. 물.
색깔이
맥주인 줄 알았어? 그럼 맥주처럼 담아서 먹을 걸 그랬나?
아, 배고파. 나 오늘 빈속이야.
에?
야채부터 먹어야 돼.
왜?
아, 나 밥을 못 먹었어, 오늘.
여기에다가 이거를 한 스푼 넣어서 같이 먹으래. 엄마 좀 이따 넣어서 먹어봐. 혼자.
너? 호텔에서 픽업할 때 이거 주거든.
음. 어, 매워.
이 고추기름인데, 내가 이거 여기다 담근다. 다시.
아, 여기 국물에 떠서 해. 매워.
이거 고추기름 엄청 매운데.
나 매운지 몰라.
요번에 마지막으로 교무직을 뽑는 게 있었어.
음, 음,
그래가지고 내가 원서를 내라고 승우한테.
음,
어머, 너 너무 많이 넣었잖아, 나한테. 아우. 그랬더니 안 하고 싶다고. 내가 뭐 혼자 하고 있고, 밤에 공부해.
음, 음.
맛있다니까?
가면서. 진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.
꼴뚜기처럼 나온대, 지금.
아니야. 예쁘게 나와. 아, 쌤 이제 머리 좀 안정됐네.
아니, 모자 써서 그래.
적응됐네. 현지잖아.
안녕하세요.
예비 신부잖아.
어머, 오늘 예비 신부처럼
오늘 어깨 뽕 좀 줬어.
아, 이쁘네.
언니 왜 이렇게 살 빠졌어요?
머리도 길렀네. 나? 나? 살 빼나?
살 빠졌어.
빠졌나?
똑같은데? 아니, 오랜만에 봐, 현지는.
아, 오랜만에 보는구나.
그때 쌤이랑 언제 봤죠?
우리 마지막 행사. 10월 달에.
6월, 아니. 현지랑 6월인가?
아, 에? 6월?
응.
우리 6월에 봤다고?
우리 그때, 응.
나 머리 짧았을 때야. 나 빨간 머리 짧았을 때.
어, 맞아, 맞아.
1월이잖아. 아, 나 요즘에 결혼식 너무 많아. 나 맨날 결혼식 없다고 했는데
아,
이제 결혼식 갈라인.
2주 동안 결혼식만 갔다 왔어.
맞아.
결혼식.
1월에 또 현지, 2월에 또 친구 있고.
모카님 머리 무슨 안 했고,
나
아직 안
원래 단발을 이거 안 했어요?
틱 아니고.
했어요.
한 거요?
어, 다 이거 층 내고 속 치고 이렇게 붙인 거.
아, 언니 묻힌 거예요?
응, 머리가 안 자라. 나도 여기까지.
아, 저 인생 역대? 역대.
아, 붙여.
어, 맞아. 근데 결혼식 때 많이 붙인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무조건.
아, 이걸 대라고 했나?
왜냐, 풍성하게 약간 뽕 세워야 돼.
아, 뭐 먹어?
홍민 씨 지각.
그러니까 원래 지각 잘 안 하시는데 오늘 지각하셨네. 먹을 게 너무 많네.
왜 안 되지?
한번 봐봐요. 하나를 키면 안 되는 건가? 어, 됐다.
왔다, 왔다. 홍민 씨 왔다.
어, 연예인이잖아. 어, 연예인이다.
연예인이다.
우와. 우와, 연예인이다.
잘 지냈어요?
어, 화려해. 어.
어, 근데 진짜 왜 다 살 빠졌지? 본인 살 많이 빠졌죠?
얘는 원래 말라.
살 빠졌나? 아니, 야, 그냥 요즘 앨범 준비하니까 꼬였더만,
똑같아. 어.
완전 보여.
얘기들이.
그러니까 하겠다고까지는 들었는데 그 이후에
잘 지냈어요?
이거, 이거를 뒤에 붙이면 메뉴가 뜬대.
거기 정리됐다고? 어디 있죠?
동남아 두 군데 가요.
너 때문에 몽짱은 만나야 될 것 같아.
네.
진짜 배신이다, 나는.
응. 것 같은데?
다시.
막 이러고.
<laughs>
<laughs>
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, 그 방법.
진짜 괜찮은 것 같아.
걸어가는 척하면서. <laughs> 아, 근데 예쁘게 나와.
하지 말래, 사진 찍어서.
근데 굉장히 길어.
맞냐고. 맨날 일주일, 하루 또 이틀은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 다시 올라온다고 하니까.